제가 기획한 엔시티 드림의 콘서트는 Dream and Reality라는 제목으로 꿈과 현실의 경계를 넘나드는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참고한 것은 엔시티의 세계관과 엔시티 드림의 앨범명입니다. 엔시티의 세계관은 꿈을 통해 서로를 공감하고 음악으로 하나가 된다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고, 엔시티스케이프의 여정을 담은 최근 두 앨범에서는 현실을 탈출하는 과정에서 겪는 다양한 감정을 음악으로 표현한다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꿈과 탈출, 이 두 가지를 키워드로 잡고 꿈속과 현실에서의 혼란을 겪으며 꿈을 탈출하는 내용인 영화 인셉션을 모티브로 삼아 진정한 자신을 찾기 위한 꿈을 탈출하는 이야기를 콘서트 전반의 컨셉으로 잡았습니다. 콘서트는 총 네 가지 브이씨알 스토리와 함께 네 가지 파트로 나뉘어 진행하게 됩니다. 일 부 잠에 빠져드는 엔시티 드림. 첫 번째 브이씨알에서는 현실의 엔시티 드림이 점차 꿈속으로 빠져드는 과정을 담았습니다. 이 분위기에 맞춰 선곡한 곡은 무대로, 카운트다운, 에스오에스, Box, Dreaming 순으로 현실에서 꿈으로 넘어가는 긴장감을 표현하기 위해 강렬하고 에너제틱한 느낌의 곡들을 선곡하였습니다. 특히 브이씨알 이후 등장씬에서는 스모그와 조명 연출을 통해 경계를 넘어가는 순간을 시각화하였고, 일 부 마지막 곡인 Dreaming의 몽환적인 분위기를 더해 엔시티 드림이 완전히 꿈속으로 빠져드는 상태를 표현하였습니다. 이 부 꿈속을 즐기는 엔시티 드림. 두 번째 브이씨알에서는 꿈속에서 자유롭게 즐기고 있는 엔시티 드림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파트에서는 엔시티 드림의 청량하고 악동 같은 이미지에 맞춰 비트박스, We Go Up, Diggity, Dream Run, Rocket 청량한 곡들을 선곡하였습니다. 무대에는 인텍스 풀장이 설치가 되고 이를 활용하여 꿈속에서 즐기는 엔시티 드림의 모습을 시각화하였습니다. 조명 또한 하늘색, 연노랑색, 연두색 등 청량함을 더해주는 파스텔색 위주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삼 부 혼란과 탈출. 세 번째 브이씨알에서는 꿈과 현실의 경계에서 혼란을 느끼는 엔시티 드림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이에 맞춰 곡은 No Escape, Best on Me, 백십구, 에스오에스, 스무디 날카롭고 혼란스러운 느낌의 곡들로 선곡하였습니다. 특히 No Escape와 Best on Me에서는 스모그를 활용하여 막힌 공간, 갇힌 느낌을 연출하고 백십구, 에스오에스, 스무디로 이어지면서 비트가 빨라지고 시끄러운 에너지가 폭발하는 구간에서는 화려한 조명을 통해서 긴박한 탈출의 순간을 시각화하였습니다. 마지막 사 부 현실 속 진정한 자신과의 조우. 마지막 브이씨알에서는 시즈니와 함께 탈출에 성공한 엔시티 드림이 현실에서의 진정한 자신과 마주하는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선곡은 Flying Kiss, Off the Wall, 파랑, 에이엔엘, When I'm With You입니다. 이 파트에서는 이전과 달리 자유롭고 따뜻한 느낌의 곡들을 선곡하였으며 토로꽃을 활용하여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에이엔엘과 When I'm With You는 제일 끝 무대에서 진행하여 드림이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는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엔시티 드림을 단순한 퍼포머가 아닌 한 이야기 서사의 주인공이라 생각하며 기획한 Dream and Reality입니다. 영화를 보고 난 뒤 찾아오는 여운처럼 이 콘서트가 끝나고도 여운이 오래 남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